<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림입니다. 오늘은 프레디 피자 가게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이거는 시즌 투고요. 근데 이거는 모바일로 하는 거라서 공짜밖에 없더라고요. 돈으로 사면 엄마한테 혼날 게 뻔하고. <coughs> 소개 영상을 올려놨는데 그게 제 부계정이라서 그게 초기화됐어요. 그래서 지금 본계정으로 지금 다시 시작했는데 첫 번째 녹화 방송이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프레디 피자 가게 투 new game으로. 여기 토이 프레디, 토이 치카, 토이 보니가 있죠. 전화가 옵니다. 철컹철컹 소리가 나야 되겠네. <clears throat> 컴퓨터라면 위에서 맹글 나온다는데 재밌, 재밌어요. 근데 내 컴퓨터가 고장 나가지고 일단 컴퓨터라면 올드 치카가 이쪽으로 오기도 해요. 이 녀석들도 나와요. 짱 좋죠. 근데 얘들은 왜 이렇게 버려졌는지 모르겠어요. 좋은 애들인데. <clears throat> 가면이나 쓰고 있죠. <clears throat> 경비원의 숨소리가 들리십니까? <laughs> 아직 고르고르 안 들려대. 이게 퍼펫인가? 저 퍼펫? 걔가 나오기도 한다며요. 이거 안 돌리면은. 왜? 왜 숨소리가 안 나? 아이고, 제가 긴장하거나 무서운 거 때는 말이 없어져요. 근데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면서 말하니까 또 무섭네요. <laughs> 아, 귀 가려워. 음, 이제 오르골 돌릴 시간이 됐네요. <coughs> 프레디의 피자가게 공포게임이니까 말하다가 갑자기 하는, 게임하면서 말이 없어지면은 이해해주시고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아직 초보예요. 그러다 보니까 좀 긴장이 되네요. 비코님은 잘하시던데. 네. 제가 도티님, 잠들님, 메이비님하고 뿌띠여부님, 그리고 도, 아니, 도티 말해, 도티님 말했고, 그리고 비코님, 태경님의 팬이고요. 양띵님한테도 물론 팬이에요. 근데, 아, 움직였네요. 근데 너무 좋아하는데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가 포항이다 보니까 못 만날 거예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coughs> 얘네들 토이 애들이 움직일 때는 덜컹덜컹 소리가 나는 것 같던데 이어폰 끼고 하면. 네. 치카 움직일 시간이다. 치카 또 없어졌군. 슬퍼. 치카 움직일 시간만 되면은 저를 봐주면 돼요. 네 시에 이 채널에 토이 보니가 있어요. 네. 오, 프레디까지 없어졌어. 역시 프레디가 오면 렉이 걸려요. 불 켜져라. <laughs> 프레디가 벌써 이, 움직이면 안 될 텐데. 무서워서 못 돌겠다. 프레디 자주 확인해줘야 돼요. 점점 앞으로 오기 때문에 프레디는 치카는 별로 안 그러던데. 치카는 항풍구만 가는 것 같아요.
어, 무서워. 잠깐만 있죠, 이렇게. 잠깐만. 제발 가. 으. 후. 큰일 날 뻔했어요. <coughs> 끝나자마자 바로 나온다니.
시간이 흘러 나의 김치가 되고 김치는 딸과 엄마의 합작품.
그러므로 당신의 김치는 한겨울 땅속 같은 내 딸들한테 있어야 한다.
김치 핀셋을 넥타이에 제철 아삭이는 또 처음 보죠?
사천이십팔 아삭. 여자친구.
아저씨는
남자를 위한 페브리즈 맨. 향으로만 덮지 않고 진짜 냄새를 없애주니까.
만족하십니까?
네 몸을 덮은 이불.
예, 끝났습니다. 어휴. 중간에 토이 프레디 역습에다가 도, 토이 보니 <coughs> 너무 놀랐습니다만. 어쨌든 프레디의 피자가게 투 프림이 한 건데 첫 번, 첫 녹화 방송 시청해 주시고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